안녕하세요. 이유종입니다. 자, 이제 시험이 예, 얼마 안, 안 남았죠? 임박해졌는데, 우리, 예, 처음에 할 때 우리 숫보기 책이 예, 초에 이제 촬영이 됐죠. 그래서 물론 중간중간 이제 개정된 사항들 제가 예, 개정된 법률 이런 사항들 예, 자료실에 저 올려드렸습니다. 근데 예, 이 숫보기 책을 지금 예, 보고 계신 분들도 이게 기존에 있는 강의에서 자꾸 변경된 부분이 예, 체크가 안 되다 보니까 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바뀐 부분들 살짝 살짝 그 부분들만 좀 정리를 해서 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국토계획법이죠. 국토계획법에서는 이 <clears throat> 어디냐면 예, 도시군 관리계획에서 숫보기책 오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하단에 예, 관리계획 위반할 때 주민 위반 제한하는 거 있었죠. 주민 제한하는 건 기지, 산대입 있었죠. 이건, 이건 변한 거 없어요. 개정된 거 아니고. 근데 처음에 숫보기 우리 강의할 때는 동의를 얻는데 이게 기반시설만 오분의 사고 나머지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삼분의 이고 이게 없었거든요. 저희 강의할 때는. 근데 중간에 이제 개정돼서 들어왔죠. 요 동의 규정. 이게 삼분의 이, 입지규제 최소구역과 입지규제 최소구역 계획도 삼분의 이상의 동의를 얻는다라는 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만 오분의 사고, 예, 지산대 입은 다 삼분의 이상의 동의 얻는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들어왔다. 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국토계획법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도시개발법입니다. 자, 개발법은 자, 숫보기책 백이십 페이지 개발구역 지정 절차에 삼 회 협의심의 규정이 있어요. 그 동글뱅이 삼 회. 자, 그러면 개발구역 지정할 때 지정권자가 관계 행정기관장 협의하고 도시계획위원회 심의하죠. 그래서 삼 번 지문이 지금 이건데, 지정권자가 지정하는데 개발구역 규모가 종전에는 백만 이상이거나 또는 국가계획과 관련됐으면 지정권자는 국장과 협의해야 됐어요. 근데 이번에 법이 개정돼서 이 백만이 얼마로 바뀌었냐면 오십만으로 바뀌었다는 이야기예요. 오십만. 그래서 지금은 지정권자가 개발구역을 지정할 때 개발구역 규모가 오십만 이상이거나 또는 국가계획과 관련됐다면 그때는 국장과 협의한다. 이 백만이 오십만으로 이렇게 예, 바뀐 부분들 한 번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예, 조성된 토지 공급, 숫보기 백삼십육 페이지에 육에 조성토지 공급이죠. 자, 수용 방식으로 사업할 때 이제 공사 다 끝났으면 조성된 토지를 시행자가 공급하죠. 자, 예전에는 조성된 토지 공급할 때는 공급계획을 작성해서 지정권자에게 제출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제출한다 그랬는데 지금은 요 문구가 조성된 토지를 공급하고자 할 때 조성토지 공급계획을 작성 변경해서 지정권자의 승인을 받는다. 이제 그 제출이 승인으로 바뀌었다는 이야기죠. 그것만 체크합니다. 그래서 수용 방식에서는 이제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수용 방식에서는 시행자가 뭐 하려고 한다. 시행자가 토지상환 채권을 발행하려고 할 때에도 지정권자의 승인, 그리고 선수금을 받고자 할 때도 지정권자 승인, 원형지를 공급할 때도 지정권자 승인, 조성된 토지를 공급할 때도 예전에 제출했는데 지정권자 승인. 그러니까 수용 방식에서는 다 지정권자 승인 받는다. 이렇게 제출이 승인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택법입니다. 자, 주택법에 <clears throat> 예, 도시형 생활주택이죠. 도시형 생활주택. 도시형 생활주택은 수보기책 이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은 예, 삼백 세대 미만의 국민주택 규모에 해당하는 주택인데, 예, 도시지역에 건설한 다음의 주택을 말한다. 그래서 도시형 생활주택은 세 개가 있어요. 소형주택, 단지형 연립, 단지형 다세대. 그런데 예전에 우리 교재는 이제 이게 원룸형 주택으로 돼 있었거든요. 예, 원룸형. 그래서 주거점이 오십 제곱미터 이하. 그런데 이 원룸형이 소형으로 바뀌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소형주택. 소형주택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소형주택은 다음 요건을 갖춘 공동주택이다. 그래서 소형주택을 지을 때는 이렇게 지으라는 이야기죠. 자, 주거 전면적은 예, 오십이 아니라 소형주택이니까 육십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자, 하는 거. 당연히 소형주택을 지을 때도 독립된 주거 가능해야겠죠. 그리고 자, 여기서 요거 정리 잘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주거 전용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미만으로, 육십 제곱미터니까 그, 그 밑에까지 다 해당되잖아요. 삼십 제곱미터 미만으로 짓다. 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현대가 아파트 이백칠십 세대 아파트 질 거예요. 근데 소형주택으로 질 거라는 이야기예요. 소형주택으로 이백십, 즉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짓는다는 이야기, 이 단지에. 그럴 때 여기 이제 백일 동, 백이 동 막 있을 거 아니에요. 있는데 주거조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미만인, 자, 백일 동, 백일 호라고 할까요? 자, 여기를 주거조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미만으로 짓는다. 그럴 때는 어떻게 지어야 되냐면 욕실 및 보일러실을 제한 공간을 하나의 공간으로. 그러니까 종전처럼 삼십 제곱미터 미만으로 지을 때는 이때는 원룸형으로 지으라는 이야기예요. 원룸형으로 지어라. 욕실 및 보일러실을 제한 공간은 하나의 공간. 그런데 주거 전용 면적, 여기 백이 동인데 백일 호의 주거 전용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이상으로 지으려고 한다는 이야기예요. 삼십 제곱미터 이상. 이상일 때는 욕실 및 보일러실을 제한 부분을 세 개, 세 개 이하의 침실과, 먼저 가까운 면적은 칠 제곱미터 이상이고 그 밖에 공간을 구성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삼십 제곱미터 이상, 이 삼십 제곱미터 미만으로 지을 때는 예, 원룸형으로 지어야 되고, 예, 건설할 때, 그리고 주거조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이상이면, 삼십 제곱미터 이상이면 그때는, 예, 그때는 <clears throat> 이 침실이 세 개 이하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세 개 이하. 그러니까 방 세 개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죠. 침실 세 개 이하로 구성할 수 있고 그 밖에 공간을 구성할 수 있는데, 다만 여기 전제 조건이 붙어요. 다만 침실이, 자, 여기 삼십 점 이상일 때는 침실이 두 개 이상인 것은 두 개 이상. 이게 두 개 이상이면 세 개까지도 다 포함하잖아요. 네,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이 전체 세대수. 자, 이게 이제 이백칠십 세대 짓잖아요. 근데 침실이 두 개 이상인, 즉 투룸 이상의 형태로 지려면, 원룸형은 아까 삼 점 오 원룸형으로 지라고 했으니까 침실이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 이상인 경우는, 이상인 경우는 전체 세대수. 자, 이백칠십 세대다 그러면 전체 세대수의 얼마를 넘어서는 안 된다고요. 요 침실이 두 개 이상인 경우는 삼분의 일을 넘어서는 안 된다. 초과 금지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주거 조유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이상의 형태로 지는 것은 전체 세대수의 삼분의 일을 넘어서면 안 돼. 그러면 이백칠십 세대 소형주택을 짓는다고 할 때, 예, 침실이 두 개 이상인 이런 투룸 이상의 형태로 짓는 것은, 즉 삼십 제곱미터 이상으로 짓는 것은 전체 세대수의 이백칠십 세대다 그러면 구십 세대를 넘어서는 안 되고, 원룸형 형태가 삼분의 이, 백팔십 세대가 원룸형 형태로 지란 이야기죠. 요 기준. 자, 이렇게 두는 이유는, 예, 예, 이런 침실이 두 개 이상인 삼십 제곱미터 이상의 이런 주택이, 예, 많이 들어서게 되면 어떻게 주차 공간이나 부대 복리시설 이런 게 부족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예, 이 부분들 이렇게 예, 삼십 제곱미터 이상은 이렇게 설치하라고 제한을 일정 부분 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개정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 수보기 책에 있는 이백팔십구 페이지의 원룸형을, 이 원룸형 주택을 이렇게 수정하시면 돼요. 아셨죠? 예, 이렇게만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요 부분만, 예, 이미, 예, 우리 이제 <clears throat> 처음에 수보기 수업할 때는 여기 개정되기 전이라 원룸형으로, 예, 설명을 했고, 그 다음부, 다음부터는 뭐 문제풀이라든지 뭐 이런 과정에서는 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나머지 이제, 예, 단지형 연립은 소형주택이 아닌 연립주택이고, 그래서 오 계층까지 가능하고, 단지형 다세대는 또 재밌는 것은, 예, 소형주택 안에 원룸형 주택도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단지형 다세대는 원룸형 주택이 아닌 다세주택으로 예, 오 계층까지 가능하다. 그리고 공동건축 제한, 이것도 하나의 건축물에는 도시형 생활주택과 그 밖의 주택을 함께 건축할 수 없다. 그죠? 그리고 이거 다 마찬가지. 단지형 연립, 단지형 다세대와 소형주택도 함께 건축할 수 없다. 다만 다음의 경우는 예외로 한다. 예외로 한단 말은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소형주택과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는 주택 일 세대는 함께 건축할 수 있다. 주인세대. 그리고 방금 전에 하나의 건축물에 도시형 생활주택과 그 밖의 주택은 공동 건축할 수 없다고 그랬죠. 그러나 어디는 된다고요. 준주거적, 상업적에서 소형주택과 도시형 생활주택 외의 주택은 함께 건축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 그래서 종전에 있는 원룸형 주택이 다 소형주택으로 이렇게 바뀐 겁니다. 바뀌었으니까 이런 부분들 한 번만 체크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전매 제한입니다. 자, 수보기 삼십삼 페이지에 삼백삼십 페이지 전매 제한의 두 번째 박스 일. 자, 그러면 이러이런 경우는 전매 제한 지역이라도 전매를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예, 여덟 가지 사유가 있는데 일 번의 박스. 종전에는 수도권 안으로 이전은 제외한다.
예, 정전에는 수도권으로 이전은 제외한다 그랬는데 지금은 수도권으로 이전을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수도권 안에서 이전. 그러니까 만약에 서울에서 뭐, 예, <clears throat> 뭐 인천으로 간다든지 경기도로 간다든지 그런 것은 제외한다는 이 문구가 이렇게 수정이 됐으니까 요, 요, 요 문구가 지금 이렇게 있는데 요걸 이렇게 수도권 안에서의 이전은, 예, 이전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이렇게 문구 수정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제 농지법입니다. 자, 농지법은, 농지법은 주말 체험 영농이죠. 자, 예전에는, 예, 우리 숫보기 날개에, 날개 파트에 있는 부분이에요. 예, 여기에 이제 주말 체험 영농은 농업경영계획서 작성하지 않고 농지증을 발급받는다. 자, 이렇게 날개 부분에 있는데 지금은 주말 체험 영농할 때 농지증 발급받죠. 그런데, 예, 주말 체험 영농할 때는 주말 체험 영농 계획서를 작성해서 농지증을 발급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문구, 여기에 있는, 예, 여기에 있던, 예, 이 주말 체험 영농은 농업경영계획서 작성하지 않고 농지증을 발급받는다라는 요 규정의 이, 그 부분을 주말 체험 영농만 띄어서 이렇게 별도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농지증을 발급받되 이제는 주말 체험 영농 계획서를 작성한다라는 거, 요것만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숫보기 책에 이렇게, 예, 좀 틀렸던 부분들 이렇게 다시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